여긴 날씨가 왜 이 모양이야? 겉옷 남는 사람 없어?
비싸지 마.
아니면 장갑?
<laughs> 알아서 하겠다.
장갑 하나 있으면 딱이겠는데.
부담인가 보다.
아이, 저놈이, 씨, 정치를 안 당하네. <laughs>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 정치하려고 그랬는데 정치를 안 당하네, 저놈이. 익숙하네. 내 의도를 알았네, 제가.
<laughs> 응.
아, 쟤 정치하려고 그러는구나. 조심. 어요요요요요요. 모이라 나왔고. 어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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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우리 탱이 없어서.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왼쪽, 왼쪽에 솔저 있었어.
네 바로 위에 한 줄, 네 오른쪽 바로 위에 한 줄 있어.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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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네 오른쪽 바로 위에. 그치?
어, 봤어, 봤어.
오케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 미친 솔저 잘 쏘네. 솔저, 솔저 에임이?
나 죽었어.
아, 아.
솔저 에임이 좋아?
음, 아니, 아니, 감각이 좋네. 나 겐지는 뺐고. 상대도, 상, 상대도 정크랫 나왔어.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 친구 뭘 좀 아네?
알아서 한다더니 버렸어, 토르비욘.
응.
이건 좀 짜릿할 거야.
나이스.
야, 근데 나 이 킬만 지켰어, 지금.
어떤 들어가자.
토르 바꿨네? 디바로?
어, 어, 디바라 바꿨어, 토르비욘이. 알아서 한다더니, 겐지한테 강간당하더니, 때려 바꿨어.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아, 씨. 야, 겐지, 겐지 궁 썼어. 겐지, 오른쪽, 거기 겐지고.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
오케이, 정크랫 궁 빨궁, 빨궁 됐고.
이거 재밌겠어?
아씨. 아, 저, 아, 쟤 거의, 음, 저 위메가 거의 트롤인데, 우리 위메가?
내가 전에
너 지금 너 힐 못 줘?
아씨.
아.
음.
어? 저기 누가 맞긴 맞네? 먹혔겠다.
아이씨.
우리 위메가 하는 게 없어 지금.
음.
위메를 내가 궁 쓰고 위메를 두 번 살렸거든?
음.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지? 쟤는 알 거야. 내가 내가 쟤만 살린 거 진짜.
음.
너 너무 멀리 있어서 너를 못 살렸고 위치가 좀 안 좋아서
겐지, 겐지, 우리 쪽 겐지.
위메 위주로 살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 오케이? 아, 위메 윈스턴 아물었다. 윈스턴 아물었어?
음, 봤어, 봤어.
아이씨. 나이스. 먹었네 그래도.
오케이. 뭐야, 다운.
나이스. 반중. 자가 안 보여용. 너 멀리 가지 마.
음.
야, 좀 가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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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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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얘 살릴게, 가려줘. 오케이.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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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고, 씨. 근데 겐지한테 또 잘리기 시작한다. 너무 나가줄 거야, 알지?
오케이, 그리고 정크랫 캐, 너 뒤에 우리.
오케이, 나이스. 정크랫이 나이스 했다. 어, nice, nice, nice. 오, 야, 로드호그도 잡고 나이스인데?
음.
야, 먹.
어, 근데 아나가 자, 케어 잘해줬어, 이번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애들 다, 애들, 어, 애들 다 어디지? 애들 다 안, 너네 지금 안쪽에 있지?
응, 애들이 정신 차렸다. 애들 이제 안쪽에 있네.
나 뒤로 갈게. 뒤로 가, 이따 뒤로 갈게. 애들, 애들 볼게. 왼, 왼쪽에, 왼쪽으로 오리사, 오리사 있고. 자, 저거 뭐야, 로드호그 낚, 낚시 조심, 낚시, 낚시 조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겐지가 나본다, 겐지가 나본다, 겐지가 나본다. 살려주세요. 거점 들어가자.
응, 들어왔어, 들어왔어.
너 해줄게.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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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좀 뭔가 좀 풀리는, 이제 좀 경기다운 경기.
여기가 그 거점 안에서 할 게 없어가지고 메르시가
아, 맞아, 그건 맞아. 숨어있을 때도 없, 없고.
숨을 데도 없고 거점 안에서 너무 좁아서 날 데도 없고 너무 안 좋아, 거점 안에서.
쟤 왜 이렇게 앞에 나갔어? 이제 정면, 정면으로 오나?
어, 정면, 정면. 아, 잠깐, 여기 모이라 너무 세다 생각해보니까.
어,
와, 여기 모이라 존나 무섭다. 토르비욘 포탑 저 멀리.
응, 응, 오케이, 나이스.
같이 깨자. 오케이, 깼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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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어어어. 야, 모이라 잡고 오자.
응.
안 되겠다, 이거.
아, 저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뒤쪽으로 빠졌어.
야, 여기 모이라 생각해보니까 존나 세다.
일단 걷어, 걷어, 버텨, 버텨. 애들 올 때까지 버텨. 버텨야 돼. 싸, 싸우지 말고 버텨. 아이고, 안 되겠다.
버티고 있어. 최대한 버티고 있어.
나, 나 죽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이고. 궁 썼어, 일단. 일단 토르, 토르비스가 밀어내야, 토르비스가 밀어내야 돼. 아이고, 씨발. 나 공성해도 어떻게 못 미나?
아, 쉣. 아, 망 또 궁 날라갔어, 미친. 아, 미친 옌병. 아, 짜증나. 아, 개짜, 개짜증나, 진짜. 어, 뒤에, 뒤에, 뒤에 맥크리, 맥크리.
어휴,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바꿔보자, 나도 모이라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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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잠깐만. 힐 줘야 할 애들이 너무 많다.
응. 그거 힐이 없, 힐 다 짜면은 우클릭으로 해서 흡, 흡수해, 흡수해서 해야 돼. 흡수하고 해야 돼.
아, 근데 내가, 어, 내가 근데 근처에 흡수할 애가 없었어, 내가 방금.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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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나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저기 애들한테 그 구슬 날라, 구슬, 구슬, 구슬. 이, 이 하고 오른쪽.
아, 어, 계속 하고 있어, 그거. 공 닦고.
네.
공 존나 빨리 차네.
어, 뒤에, 뒤에 쏘죠, 뒤에 쏘죠, 뒤에 쏘죠. 우리 뒤에, 뒤쪽.
아이고, 씨. 공 닦고.
응, 음.
버티고 있어. 공 쓰러 갈게. 버티고 있어, 좀. 어, 야, 우리, 우리, 우리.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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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아, 진짜. 아, 걔 이겼어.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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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얘 생각보다 힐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얘가.
음. 야, 이걸 이기네. <laughs> 음. <laughs>
몇 분 남았지? 씨발, 아홉 시 넘.